가지마. 에이, 진짜. 나야. 안 돼요. 와.
이리 와.
멍멍이 와라. 아유. 유나 저기. 어, 가지마. 저기 장난감잖아.
자, 이거 갖고 놀자. 자, 이렇게 쌓는 거야, 이거. 자, 똑같은 색끼리 쌓고요. 요거는 요거끼리 쌓고요. 이렇게.
응, 멍 와라.
잘했어요. 또! 앉아.
응, 유나 줘.
아유, 잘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유나야, 큰엄마 하는 거 봐. 이렇게 쌓고요. 이렇게 쌓고요. 이렇게. 또, 이렇게.
응, 좋아. 기분 좋아.
또, 유나 여기 또 얹어. 여기 또 얹어. 아이고. 자, 엄마랑 한 번씩 하자. 자, 큰엄마 얹었어요. 유나 얹어. 어휴, 잘했어.
어휴, 잘해. 아.
또, 큰엄마 여기 얹었어요. 여기 얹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아봐. 잡아봐. 그래서 여기다가. 아, 됐다. 또, 유나 이거 봐. 이거 봐. 유나 이거 봐. 아이고. 이거 봐. 빌딩. 빌딩.
누가 그렇게 짖는 거니?
봐봐.
어? 몽구야?
아지요.
야, 네가 또 그래! 꺼나!
응, 집어넣어.